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이즈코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 도면에서 보셨지만 다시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직전에 아마 도면에서 이제 요거를 우리가 캐드로 이제 그리는 걸 해봤는데, 그때 이제 배경 색깔이 이제 까맣다 보니까 캐드에서요, 이게 그리는 장면을 이제 제대로 보지 못한 이제 요청 이제 말씀을 주셔서요. 그래서 이제 요걸 또 다시 새롭게 이제 만들기로 마음을 먹고 다시 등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똑같은 내용일 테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더 선명한 화면으로 그 강의를 다시 등록하는 걸로 내용을 봐주시면 되고요. 똑같습니다. 1번부터 3번까지 오토캐드 CNC 선반 도면을 이제 캐드를 이용해서 제도하고요. 그 다음에 주소 내용을 작성하고 기타 내용들 필요한 것들도 설명하도록 할게요. CNC 선반용 이제 도면, 이건 축 도면이고요. 축에 해당하는 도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사 부분이라는 걸 이거 이해하고 계시죠? 예, 이거 나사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더블 나사, 더블 홈이다, 그죠? 나사 뒷부분에 이렇게 홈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나사 뒷부분에 홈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제 뭐 이런 영향은 어떤 게 이제 영향을 주냐면, 나사가 이제 마무리가 될 때 여기 홈이 있다는 소리는 나사가 불완전 나사부를 굳이 만들 필요가 없는 이제 홈이죠. 나사죠. 홈이 없이 스트레이트로 나사가 났다면 불완전 나사부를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예, 맞습니다. 그건 또 나중에 이제 그 G코드를 만들 때 한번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홈 바이트라고 하는 녀석이 나사를 만들 때 이렇게 수평으로 하고 직각으로 드는 경우가 있고 45도 어떤 각도로 이렇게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 이제 불완전 나사부가 만들어지고, 이제 수직 직각으로 들어버리면 불완전 나사부가 만들어지지 않고 뭐 그렇답니다. 그거는 이제 사이클에서 이제 CNC 선반의 그 G코드 사이클에서 이제 조작할 수 있는 우리 수기 타이핑하는 부분이고, 지금 하고자 하는 건 오토캐드를 이용해서 이제 이걸 똑같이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름은 49고 길이는 96이다, 그죠? 예, 요거 정도는 파악해야 되고, 그 다음에 C 모따기가 있는데 여기 치수들이 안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C가 없고, 여기 R이에요. 요거는 이제 R 엔터를 치시면 도면을 리뉴얼 할 수 있죠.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R 엔터 치시면 도면이 좀 깨끗해질 거예요. 예, 요거 R이고, 그 다음에 앞에도 여기 R인데 치수가 없는 R들은 주소에 이제 제가 따로 별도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도면에 도시되고 지시 없는 말, 이 도시라는 말은 도면에 표시되고의 뜻이라고 제가 그냥 그때 얘기했나요? 맞죠?
주서상에서, 그죠? 도시되고, 이게 어떤 뜻이냐면 도면에 표시되고 이 뜻이에요. 네, 됐죠? 라운드하고 필렛을 제가 또 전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라운드가 뭐죠? 라운드는 볼록한 R이죠. R, 대문자로 쓸게요. 그 다음에 필렛은요, 오목한 R이에요. 자, 볼록한 R, 오목한 R. 자, 봅시다. 요거 볼록한 R이죠. 그죠? 요것도 R이긴 한데 이건 뭐 있으니까 됐고요. 요건 오목한 R이죠. 예, 그래서 이걸로 필렛이라 부르고 얘는 라운드로 불러요. 원래는 정삭이에요. 근데 이제 오토캐드 상에서는 필렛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이제 요것도 만들 수 있고 요것도 만들 수 있죠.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 요거는 chamfer 모따기죠. 그죠? Chamfer는 뭐죠? 예, 모따기를 얘기합니다. 모따기. 그 다음에 모떼기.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모따기라고 씁시다. 그 중에 이제 C 모따기는, 그죠? 길이가 같은, 길이 두 곳이 같은 거죠. 그러니까 45도 모따기를 C 모따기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예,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기계 제도의 이제 용어 혹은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런, 자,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이제 이걸 만약에 가공한다 치면, 이거 어떻게 가공하지? 이제 외경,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이제 뭔가 만들어지는 형상을 우리는 외경이라 불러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홈 바이트가 필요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나사 바이트가 이제 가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외경을 어떤 외경을 가공하는 방법, 이제 공구는 외경 황삭하고 정삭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웅덩이라 부를 거고요. 그리고 이 M이라는 표시는 metric, 즉 미터 나사, 우리나라는 미터 나사가 주로 쓰는데, 미터 나사 M40은 그냥 40파이짜리의 나사라고 만들어 이제 기억하시면 되고, 요거 2.0은 피치를 얘기합니다. 산과 산 사이의 거리 혹은 골과 골 사이의 거리고, G92는 요 나사를 만들 때 쓰는 이제 G코드의 하나의 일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마찬가지 뜻이고, 이건 피치고요. 76에 이제 G코드로 또 하나로 만들 수 있는 나사 사이클에 해당하는 이제 G코드입니다. 그리고 G32라고 하는 G코드도 있고요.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가공상으로 보면 사실은 이게 이제 1차, 뒷단의 1차 가공이고 앞단에 이제 2차 가공 부분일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특이사항은 없죠? 그래서 여기 치수가 없는 것들은 주소 부분, 얘를 원래 그냥 주소라 안 하고 FM대로 부르면 공통 주소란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 홈 bite 폭 4mm라고 한 뜻은 여기 찌르는 홈 bite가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수기를 얘기할 때는 말씀드릴 건데, 여기 4mm짜리 홈 bite가 이제 찌르고, 그 다음에 이건 폭이 6이라는 소리니까, 요거 설명 안 했군요. 요거는 폭이 6이고 요 안에 지름이 35라는 소리예요. 4mm짜리 홈 bite가 찌르면 여기 2mm가 남죠. 공구 들고 2mm 옮기고 한 번 더 찌르고 들어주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찔러놓고 바로 빼면 안 되고 찌르고 1초 정도 dwell, 즉 대기, 공구 대기 시키고 다시 들고 뭐 그렇답니다. 네, 뭐 어쨌든 오늘은 이제 이걸 드로잉 할 거니까 이제 여기서 곧장 해보도록 할게요. 됐죠? 자, 이거 좀 이동시켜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봅시다. X라인을 이용해서요, 수직 수평선을 그리고요. 자, 잘 보이시죠? <laughs> 예, 그죠? 까만색 버튼보다는 흰색이 낫다, 그죠? 자, 이제 X라인 그리고 요 부분을 저는 요 뒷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릴게요. 됐죠? 전장부터 먼저 줄게요. offset 96이라고 먼저 주고요. 이게 전체 길이고, 그 다음에 offset 49 나누기 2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위아래가 대칭인 건 눈치채셨죠? 요 중심선 기점의 위아래가 대칭이죠, 그죠? 자, 그러면 상식적으로 요쪽만 깎으면 여기도 깎여질까요? 여기만 깎으면 여기도 깎아지는 거 맞죠? 대칭으로 깎이는 거 맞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계 가공에서 여러 가지 장치 뭐 방법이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기계 가공 장비는 이 밀링이냐 선반이냐로 좀 많이 나뉘어요. 물론 더 많아요. 용접도 있고, 뭐 레이저도 있고, 뭐 방전도 있고, 그죠? 우리가 생각하는 뭐 기계 가공 되게 많은데요. 일반적으로는 선반 밀링이 대체로 많습니다. 선반 밀링 방식으로 가공을 많이 해요. 제가 이제 다루려고 하는 부분은 기계 부분이죠. 이 기계는 대체로 선반 밀링만 있어도 사실 다 가공은 가능합니다. 어쨌든 다 가공을 해요. 다 깎아낼 수 있어요. 선반 밀링만 있어도. 하다못해 밀링만 있어도 다 깎아낼 수는 있지만 효율을 따지면 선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CNC 선반에서 쓰는 이제 도면을 제도하겠다라고 얘기하는 데는 좀 이렇게 이유가 있어요. 선반의 기계 장치가 어떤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조사를 해보셔야 되는데, 선반 장치는 이 하나의 어떤 원기둥을 형태를 얘를 회전시켜서 한쪽을 갈아 이제 가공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반대쪽도 깎이겠죠. 그런 방식의 가공을 선사 혹은 선반 가공이라고 부른답니다. 아셨죠? 어쨌든요. 32 offset 32로 해서 기로 offset 32로 해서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offset 15라고 하고 하나 주고 5라고 주고 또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지름이 44죠. offset 22죠. 절반이니까 위로. 그래서 트림으로 저는 얘를 커팅할 텐데요. TR 엔터로 이렇게 잡고요. 엔터 치고 저는 이렇게 커팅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는 지우고, 물론 사람들마다 그리는 방식이 다르고 어떤 사람들이 이거 사각형 블록으로 다 만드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뭐 상관없습니다. 뭐 나름의 방식일 테니까. 근데 저는 이제 선을 이런 식으로 수평선만 커팅하고 수직선을 좀 되도록이면 살려놓는 편입니다. 나중에 좀 써먹을 일이 있을까 싶어서요. 그럼 여기 이제 매듭됐죠. 요런 모따기나 필렛은 지금 만지진 않고요. 이제 선을 어느 정도 정리해 놓고 이제 마무리할 때 이제 선을 잘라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요 사이 거리는 우리가 알 수 없죠? 그러면 앞에서부터 그리면 되는 거죠. 여기를 굳이 뭐 알려고 이렇게 만들고 뭐 상관은 없어요. 계산을 다 해보면 아니까. 그보다도 있는 치수로 여기를 그려내시는 게 더 현명할 것 같아요. 앞부분 그려내겠습니다. offset 21이라고 하고 하나, 자, offset 6하고 10이라는 숫자 보이죠? offset으로 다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offset 28 나누기 14죠? 여기 이제 바깥쪽 최종적인 거고, 요 사이에 R이 들어가 있죠. A 엔터 찍고 E 엔터 끝부분 찍고 R 엔터. 자, 요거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미리 보기가 보인 상태에서 R 18이라고 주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해되셨죠? TR로 여기 끊어주시면 마무리되죠. 그 다음에 TR로 이렇게 끊어내시면 되죠. 이 앞부분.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offset 16이라고 하고 하나, offset 6이라고 하고 앞으로 하나, offset 얼마입니까? 33이죠. 나누기 2 하나, 그 다음 offset 여기가 28이죠. 여기 지름 28이라는 소리예요. 14로 주고 하나, 그러니까 TR 엔터로 이렇게 끊어주고요. 되셨죠? 그러면 여기도 나사가 끝났죠. 여기 실제로 파란색이긴 한데 저는 그냥 일부러 파란색 했어요. 회사에서는 어떤 선을 쓸지는 회사에서 정하는 그 룰에 따라가시면 돼요. 혹은 뭐 시험장에서는 뭐 녹색이든 어떤 색이든 지시가 있으면 하면 되고, 어쨌든 여기 선적으로는 왜 여기는 빨간색일까, 이제 그런 의미는 사실은 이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밑에 보면 이건 그냥 여러분들 구분 지어 주려고 하는 거고, 선의 가중치 표시를 여러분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지금은 제가 잠깐 켤게요. 이렇게 요런 선들은 다 외형선에 해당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데요. 실제로 나사라고 하는 건 여러분 볼트너트를 보시면 이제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죠, 그죠? 막 톱니바퀴 이빨 모양처럼 생긴 게 요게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는 게 맞죠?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런 형태로 그 나사 부분을 표현하진 않아요. 그 어떤 도면이라도. 아셨죠? 그게 꼭 기계, 자동차 아니요. 모든 도면들은 나사 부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을 제가 뭐라고요? 기억나실까요? 그러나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떤 기법을 배우는 건 좋은데, 물론 도면에 이제 지칭하는 그런 명칭도 중요하긴 한데요. 지금은 이제 구분 짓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그죠? 도면은 여러분들, 제가 도면이 어떤 거라고 설명한 적 있었나요? 도면은 뭐라고요? 현장의 용어예요. 그죠? 현장의 뭐죠? 커뮤니케이션 수단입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접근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역에서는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뭡니까? 예, 영어죠. 그죠? 물론 또 이제 무역 용어가 있고 무역 영어라는 분야가 따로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도면을 통해서 이제 설득을 해야 되고 납득을 시켜야 돼요. 하고 납득해야 이해해야 되고, 그죠? 이런 일련의 일들이 좀 필요합니다. 어쨌든 도면에서의 지금의 이제 기계 제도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그 수나사인 경우에는 이제 나사산에 있는 이 부분은 이제 외형선 그리고요. 골에 해당하는 부분은 가는 실선으로 그래서 이제 선의 구분을 짓습니다. 실제로 이제 프린터, 플로터, 즉 이제 인쇄를 하면 이렇게 진짜 인쇄가 돼요. 이렇게 인쇄가 됩니다. 한번 인쇄를 한번 해볼까요? 그죠? 대충이라도 한번 해봅시다. 어떤 차이가 있는가? 실제 도면은 어떻게 표현되는가 한번 볼까요? 종이 도면에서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구분이 되죠, 그죠? 아까는 칼라였지만 우리가 지금 이제 흑백으로 보는 이유는 대체로 도면을 뽑을 때 칼라로 뽑지는 않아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다 흑백으로 뽑거든요. 뭐 요청에 따라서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근데 확실히 구분은 되죠. 선의 굵기가. 네, 물론 선의 굵기는 달라요. 이번 시간에서 제가 선의 굵기, 즉 도면에서 CAD에서 사용하고 있는 레이어는 설명을 안 할 거예요. 이미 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얘는 외형선이고 얘는 가는 실선이에요. 예. 그리고 둘 다 실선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는 항상 선을 이렇게 굵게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가중치는 끄고 하십시오. 그게 정석이에요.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 해당하는 여기 요것도 18인가요? offset 18이라고 주고 뒤로 offset 20이라고 주고 일단 나사 부분 하나 만들었고 offset 다시 6으로 주고 offset 35 나누기 2 하셔야겠죠? 지름이니까. 그러면 다시 트림으로 여기 끊어내고 그 다음에 요 사이를 커팅해 주시면 네, 끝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45죠? offset 45 나누기 2. 거리값은 필요 없고 예, 요렇게. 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조금 선의 윤곽을 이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 됐죠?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모따기를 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모따기는 chamfer, 그 다음에 거리는 D 엔터, 2라고 주면 되죠. 치수 뒷부분 닫게요. 2 엔터 엔터, 클릭, 클릭. 그리고 라운드는 그 뼈도 여기 선이 안 생기죠. 그죠? 라운드도 여기 보면 사실 이렇게 선이 생겨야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는 선 생기는 게 맞는데, 실제로는 라운드 부분은 이렇게 선이 생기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 사과 같은 것들이, 사과를 물론 칼로 깎으니까 이제 굴곡이 생기긴 한데 매끈하게 깎았다고 생각하면 그런 굴곡진 부분들이 사실 눈에 안 보이죠. 근데 이제 3차원 설계 프로그램 뭐 UG든 카티아든 인벤터들 쓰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다 이렇게 선이 생길 거야 아마. 예, 이게 필요한 경우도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요거는 생략하고, 그러나 모따기 부분에 꺾인 이 부분은 반드시 선을 줄 겁니다. 여기에 선은 생략할 거지만. 근데 아마 인벤터나 이런 다른 3차원 설계 프로그램에서 모델링을 해서 걔를 이제 2D로 당겨내고 CAD로 당겨서 보시면 분명히 선이 생길 거예요. 그건 틀린 건 아니에요. 아, 예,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이제 1번, 2번, 3번이고요. 머시닝센터 기계가공용 도면을 제도하는 거, 그러니까 제도하면서 오토캐드의 다양한 명령어 단축키하고 기능을 설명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기계 제도에 대한 기초 설명을 또 부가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지금 보이는 화면이 이제 머시닝센터에서 이제 2차원으로 가공할 어떤 일정한 도면이고요. 그죠? 소재 크기는 69에 70에 두께는 25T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섹션 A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는 여기 A 부분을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잘라 놓고 얘를 이제 정면으로 쳐다봤을 때 어떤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에 있는 이렇게 빗금친 부분은 우리는 기계 제도에서는 해칭이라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 선이 이제 두 가닥씩 보이시죠? 여기는 이제 암나사 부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암나사의 부분에 보이는 요 안쪽에 있는 얘가 이제 골지름, 이제 요걸 이제 안지름. 그래서 이제 용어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해칭이 이제 여기를 벌써 여기를 이제 이 가는 시선을 여기 늘어나 있죠, 그죠? 예, 이런 것도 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기계 제도적인 것들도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고, 요걸 똑같이 한번 그려본다고 한번 하고 생각하고, 요걸 한번 드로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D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명령을 활용해서 이제 얘를 한번 그려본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자, 이게 어떻게 먼저 그릴까요? CAD에서는 아시겠지만 이미 이제 배운 바가 있는 절대좌표, 상대좌표, 상대극좌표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얘는 어디에서 그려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반듯하게 그려져 있다, 그죠? 그리고 어디가 원점인지 모르겠지만 그 원점이 얼마인지도 지금 정확하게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치수만 이제 있는 거죠, 그죠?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해도 상관없고요. 그 지점을 시작으로 이제 가로 세로의 길이를 만들어 놓고 무브나 혹은 카피 기능을 이용하셔서 해당하는 위치, 원하는 위치에 옮겨 놓으시면 되거나 그렇습니다. 자, 요 도면의 틀은 이제 시험에서 요구하는 어떤 도면의 틀 안에서 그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 제가 설정하는 방법은 이미 이전의 수업에서 레이어 설정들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그런 명령어들 혹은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레이어를 만들거나 이런 것들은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오로지 이제 이걸 따라 그린다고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시작할게요. 자, rectangle 사각형 그리는 걸로요. REC Enter. 자, 기준 포인트 아무데나 콩 찍고요. 왼쪽 마우스 펼쳐놓고 69,70이라고 엔터를 한번 주십시오. 그럼 가로 세로 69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치수를 주는 명령어는 이전에 수업을 또 했었습니다만 DLI라고 치면 수직 수평 치수를 이제 체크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rectangle로 그리면 요건 한 몸이잖아요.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하고 X 엔터를 쳐주시면 얘가 이제 분해가 되겠죠. 이렇게. 네, 됐죠? 자, 그러면 한번 치수를 한번 줘볼까요? 자, 우선 큰 테두리에 있는 요 바깥쪽에 있는 것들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치수도 주고 중심선뿐 아니라 여기서 필요로 하는 건가 똑같은 그림을 여기 한번 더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이 다 그려보는 거예요. 치수까지 다 줘볼 겁니다. 예. 자, 여기 간격이 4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4, 여기도 4라고 돼 있죠. 그래서 저는 요 바깥 테두리 선을 먼저 그릴 겁니다. 이 선을 이용해서요. 됐죠? offset 4라고 주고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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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왼쪽 마우스예요. ESC. 되셨죠? 자, 여기 원호가 보이죠? C Enter. 저는, 예. 그쵸. 원으로 그리겠습니다. 원으로 안 그리고 원으로 그리고 반지름을 바로 10이라고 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TR Enter trim을 이용하셔서 얘들을 다 선택해주고 엔터 요렇게 잘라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불필요한 선들은 요렇게 박스 잡고요. Eraser, E enter를 치시거나 delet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치수를 곧장 이렇게 주지는 마세요. 치수를 주는 거는 사실 제일 마지막에 하는 이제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윗부분에 요걸 그릴 건데 얘를 그리려면 중심에서 17만큼 떨어지니 어쨌든 중심선이 하나 있어야겠네요. offset 34라는 숫자를 주고요. 한번 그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하기 전에 얘가 바닥에서 60이라는 숫자로 요만큼 올라가 있죠. 그죠? 예. offset 60이라는 숫자를 주고 위로 한번 올려보내고요. 자, 그 다음에 offset 17이라는 숫자를 주고 얘를 한번 왼쪽으로 옮겨내겠습니다. 여기 기점에, 자, 보세요. 요 교차선, 교차점 기점으로 요렇게 30도가 꺾인 선이잖아요. 라인으로 그리는 방법도 있지만 뭐 사람마다 이 방법은 달라요. 저는 X라인에다가 A라고 하는 이 옵션을 써서 30이라고 하는 숫자를 주면 무한대에 30으로 꺾인 무한대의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요 포인트로 중간에 콩 찍어주면 여기를 통과하겠죠. 네, 됐죠? trim으로 커팅, 또 trim으로 커팅 해주시면 되겠죠. trim으로 커팅. 자, 이거 찍어주시면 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9라는 숫자 보이시면 여기 원이 보이시죠? 자, 원을 그릴 때 저는 항상 센터 먼저 이제 드로잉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좀 마인드는 가져야 돼요. 원을 그릴 때는 센터에서 먼저 그린다. 왜? 원, 이 캐드에서의 명령어는 C 엔터를 치면 항상 중심에서 원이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중심을 먼저 그려주셔야 돼요. 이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돼요. offset 9라고 주고요. 한 칸 내리고요. 자, C 엔터 여기 교차점 콩 찍고 그 다음에 반경이 6이라고 써있죠. R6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직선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냥 L 엔터를 치시고 4분점을 찍고 위로 수직으로 ESC 또 스페이스바 누르고 또 이렇게 X라인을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이라는 숫자 보이시죠? offset 10이라고 주고 클릭 클릭. 결국은 요 센터가 뭔가요? 여기가 요 센터인 거죠. 자, C 엔터 그 다음 찍고 6이라고 주시면 또 6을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라인 L 엔터로 요게 요렇게 연결된 거죠, 결국은. 그랬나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잘라놓고 나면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을 겁니다. TR 엔터를 치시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얘도 요 사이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TR 엔터 치시고 여기 엔터 이렇게 주시고 되셨죠? 그 다음에 TR 엔터 주시고 여기를 끌어내시면 완성이 되죠. 자, 불필요한 선 TR 엔터 클릭 엔터. 네, 엔터는 스페이스 바라 그랬어요. 예, 이상 없죠. 자, 근데 이제 중심선을 얘들을 또 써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중심선으로 써먹어야 되니까 전 여기를 BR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여기 살짝 커팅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BR로 살짝 끊어 놓고요. 여기도 BR로 살짝 끊어 놓고요. 여기도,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살짝 끊어내겠습니다.
되셨죠? 예. 자, 요거 똑같아졌다, 그죠? 예. 중심선이니까 지금 바로 중심선으로 만들어 놓어도 크게 괜찮겠죠? 이미 선을 다 정리를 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좀 이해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얘하고 다른 점이, 얘는 중심선의 중심 마크가 이제 1.3선이 보이지만 얘는 중심선이 나오지 않죠, 그죠? 얘는 중심선에도 이제 스케일이라는 게 존재해서요. 이제 스케일을 줄여주시면 중심선의 중심선답게 좀 보이실 거예요. 컨트롤 1번 키 혹은 CH 엔터를 치시면 돼요. 컨트롤 1번 혹은 CH 엔터를 치시면 이게 특성 창에 나오고요. 내가 이제 특성을 바꾸고자 하는 선을 먼저 선택을 하고요. 선의 축척을 0.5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이제, 아이고, 0.5도 안 되나 보다. 0.4 정도, 0.3 정도, 0.1 정도. 그렇군요. 이게 왜 안 되나 싶었더니 가는 실선으로 해놨구나. 제가 실수했어요. 중심선이에요. 엉뚱하게 계속 만지고 있었다, 그죠? 자, 선택하시고 0.5 정도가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0.5를 해도 아마 크게 안 나타날 거니까 얘는 한 0.3 정도 해주시는 게 아마 합당할 거예요. 그럼 중심선이 이렇게 좀 표현이 되겠죠. 예, 중심선이에요. 제가 아까 실수했어요. 가는 실선 아니에요. 중심선입니다. 자, 되셨죠? 자, 됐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선은 이렇게 또 59만큼 떨어져 있잖아요. offset 59라고 주고 선을 띄우고요. 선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F Enter, R Enter, 5라고 숫자를 주시고요. 필렛을 주는 거죠. 선과 선을 클릭해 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예. 이런 기능도 있죠. 그죠? 예, 캐드에서는 이런 기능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센터는 바닥에서 30만큼 떨어진 곳에서 12, 12만큼의 R, 그러니까 원호를 그렸다. 그죠? offset 30이라고 주시고 바닥에서 위로 offset 12 엔터 위로 아래로. 자, A 엔터 원호 그리는 방법, 시작점 클릭, 끝이니까 E 엔터를 주시고 찍고 반경을 줄 거니까 R 엔터를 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 값이 17이라고 주시면 저거하고 똑같겠죠. 그죠? 예, 이렇게 TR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선을 커팅하고요. 요런 선들은 보조선이니까 이제 지우고요. 요거는 또 중심선으로 좀 써먹어야 되니까 일단 살려놓고요. 이해되셨죠? 자, 여기는 C5로 마감되어 있죠. 자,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어떻게 가능할까요? CH 엔터. 자, 그거 이전에요. 이 선을 이렇게 연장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선을 클릭하고요. 끝점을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게 간단한 방법이고, 단축키 명령으로서는 연장이라고 하는 extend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EX enter.
클릭하면 EX 엔터 끝점에 가야 되는 기준 클릭하고 엔터 가야 되는 객체 클릭하면 이렇게 이어가고요. 되셨죠? 컨트롤 Z. 자, 어쨌든 이렇게. 자, 어쨌든 여기 C5라고 하는 숫자를 줄 건데요. CHA가 아마 chamfer였을 거예요. 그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엔터. 우리는 거리값을 줄 거니까 D 엔터 5라는 숫자를 한 번만 주시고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클릭 클릭 해주시면 요 5를 이렇게 붙여준답니다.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완성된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죠? 외형이 다 만들어졌죠. 우리가 나중에 캠 할 때는 우린 여기를 윤곽이라 부른다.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선을 BR로 여기 살짝 따내겠습니다. 중심선이니까요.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두고요. BA 엔터 혹시 MA 엔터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나실 수도 있어요. 특성을 복사하는 거다. 그죠? 됐고.